하이데거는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철학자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철학의 한 분야인 존재론을 주요 분야로 다루었는데요. 워낙 큰 영향력을 지닌 까닭에 존재론 외에도 다양한 학문과 후대의 철학 전반에도 영향을 주었죠. 사실 그의 철학은 매우 어렵고 난해하기로 유명합니다. 심지어 철학을 전공한 학생들 사이에서도 하이데거의 책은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정평이 나 있을 정도인데요. 특히 이십 세기 철학사에 큰 획을 그은 하이데거의 책 존재와 시간은 서울대학교 권장도서 백선에 들지 못한 이유가 너무 어렵다는 것이었을 정도였다고 하죠. 우선 본격적인 철학에 들어가기 전 우리는 하이데거의 책 속에 담긴 몇 가지 표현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존재자와 존재, 현존재가 그것인데요. 우선 존재자는 인간과 자연, 그리고 모든 사물의 있음에 주목하고 이것들을 총칭할 경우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즉, 존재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으로 존재는 존재자들이 가진 고유하고 성스러운 성격을 말합니다. 그리고 인간만이 자신의 존재를 문제 삼으며 살아가는데요. 이렇듯 존재를 묻고 이해할 수 있는 존재자, 스스로 자기 자신의 존재를 떠맡는 자를 우리는 현존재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해 존재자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말하며 존재는 그 존재자들이 지니고 있는 고유한 성격을, 현존재는 스스로의 존재를 고민하는 존재자, 즉 인간을 말한다고 할 수 있죠. 하이데거는 과거의 철학이 존재자만을 따졌을 뿐 근원적 의미의 존재를 고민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인간이 스스로 자기 자신의 존재를 떠맡는다고 표현하며 다른 존재를 알려고 하기 전에 우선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은 고찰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죠. 그렇다면 하이데거가 생각하는 인간은 대체 어떤 존재일까요? 사실 과학, 즉 진화론에 입각한 인간은 동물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동물처럼 단순히 생존과 번식을 원할 뿐이며 인간의 모든 행위는 생존과 번식을 위한 수단에 불과하죠. 하지만 하이데거가 생각하는 인간은 동물과 조금 다른 존재입니다. 배불러도 먹는 존재이며 발전기가 아닌 때에도 성욕에 사로잡혀 있는 존재이고 또한 미래와 과거를 생각하는 존재이죠. 더불어 인간은 고독감, 무력감, 허무함을 느끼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세계에 내던져졌기 때문에 생긴 일인데요. 그로 인해 우리는 우리 인생의 중요한 길목에서 스스로를 결단해야 하며 그 책임 또한 오롯이 스스로 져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며 생기는 문제를 갑질이나 광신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아닌 사랑과 존중을 통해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시적 감성, 즉 경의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말하는 하이데거의 이야기 역시 이러한 맥락에 닿아 있죠. 하이데거의 시대인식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이데거는 우리의 시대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인간이 마치 자신이 세계의 주인이나 되는 것처럼 행세하는 시대, 동물을 고기를 제공하는 용도로 사육하는 시대, 대지와 광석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며 인간의 욕망에 부응하여 강요하는 시대라고 말이죠. 심지어 이 시대는 인간 역시 인적 자원으로 활용되는 몰아세움의 세계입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착각합니다. 과학과 기술을 우리가 사용하는 일종의 도구라고 여기고 그로 인해 생기는 문제점들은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사용할 만큼 도덕적으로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하이데거는 우리 시대를 이미 과학과 기술에 종속되고 이를 신격화한 상태, 즉 과학기술이 우상이 된 상태라고 분석합니다. 인간에게 세계를 지배하려는 탐욕이 팽배하고 이를 위해서는 과학과 기술의 도움이 필수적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부단히 위기의식을 갖는 것은 물론 새로운 세계 이해가 필요하다고 역설합니다. 그럼 이러한 시대에 자신의 존재를 고민하는 존재자, 즉 인간은 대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하이데거는 인간의 특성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세계 안의 존재입니다. 자신이 선택하거나 만들지 않은 세계에 자유와 관계없이 던져진 존재라는 의미이죠. 우리는 이곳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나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태어나게 되었고 또 살아갈 뿐이죠. 하이데거는 이러한 상태를 세계 속에 던져졌다는 의미로 피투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특성은 불안입니다. 불안이란 기분은 허무감 또는 무상감과 같은 느낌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스스로에게 던지는 나는 왜 여기 살고 있을까? 내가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와 같은 의문이 대표적이죠. 하이데거는 이처럼 불안을 내포한 물음이 인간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마지막 특성은 죽음의 자각입니다. 인간은 불안과 불안을 통해 만들어진 질문을 통해 언젠가 자신이 죽게 될 것이며 이 세상을 강제로 떠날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자각으로부터 우리는 자신의 삶의 의미를 되새기고 재구성하고자 노력하게 되죠. 그는 이를 현재를 초월하여 미래로 자기를 내던지는 실존의 존재 방식이라 해석합니다. 즉, 스스로를 기투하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모든 인간이 이렇듯 자신의 존재를 실현하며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대부분 이런 자각보단 남들이 하는 대로 혹은 그저 주어진 대로 살아가죠. 이런 삶을 하이데거는 비본래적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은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린 결국 죽음을 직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죽을 수밖에 없지만 바로 이 때문에 보다 충실한 본래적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사실 존재와 시간은 미완성작에 가깝습니다. 그가 책에서 밝힌 인간 현존재에 대한 사유는 존재의 본질로 나아가려는 디딤돌이었지만 결국 존재의 의미를 밝히는 데까지는 나아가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러한 물음을 던진 것만으로도 그의 철학은 끊임없이 논의, 재생산되고 있습니다. 그의 사상이 후대 철학자들로 하여금 철학의 근본을 향해 기투하고자 하게 만드는 디딤돌이 된 것이죠.